문 대통령은 오늘부터 주말까지 전혀 공식 일정을 잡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취임 이후에 평일 일정 없다라고 하는 건 사실 이례적인 일정인데요. 오늘 이 같은 발표를 아마 보고받고 그랬기 때문일까요? 문 대통령 부드러워 보이지만 상당히 강한 사람이다라고 평가한 사람이 있지 않겠습니까? 바로 트럼프 대통령이었습니다. 그 평가를 입증이라도 하듯 저 브리핑 3시간 전에 문 대통령이 눈병이나 마루에게 안약도 넣어주고 일상의 풍경 부드러웠다 방송처럼 잘라서 유튜브에 청와대가 올렸습니다. 그 장면 보여드립니다.
대통령님께서 갑자기 저희 기획조정회의라고 저희끼리 회의하는 회의 갑자기 문을 열고 들어오셨어요.
네.
그래서 참석자들이 모두 다 깜짝, 아니 대통령님 왜 오셨습니까? 근데 대통령님이 제 방에 전화를 하셨는데 제가 없다는 얘기를 듣고, 그래서 그럼 어디 지금 있냐 그래서 어디에서 회의하고 있다라고 하시니까 대통령이 거기까지 찾아오신 거예요.
직접 찾아오신 거예요?
<laughs> 하루는 저 관저에서 회의가 있어가지고 올라갔는데 대통령께서 그 슬리퍼를 신고 맨발로 헐렁한 바지 입고 마루 저 정원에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손에 뭘 들고 계시더라고요. 뭔가 했더니 안약이에요. 그래서 안약을 본인 눈에 넣나 보다 하셨는데 그게 아니라 마루 눈에 기생충이 들어가가지고 그거를 안약을 해줘야 된다고 그래서 마루 이렇게 눕혀놓고 거기다 안약을.
편한 옷을 입고 마루에게 안약을 넣어주는 일상의 대통령. 그렇지만 그는 외교 일선이나 아니면 국내 정치 모두 부드러운 것 같지만 강한 입장을 가지고 있을 것이라고 트럼프 대통령이 밝혔습니다. 브리핑하고는 상당히 반대되는 이미지이긴 하지만 말이죠.
그렇죠. 지금 사실은 이제 취임한 지 2개월이 좀 넘어가는 국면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좀 바쁘게 사실은 외교, 그다음에 좀 국내 정치 여러 가지 문제에서 사실은 좀 상당히 좀 해결되는 것들이 별로 없는 그런 또 상황이에요. 어떤 면에서 보면 이제 외형적으로는 대통령의 소탈한 측면들 또 좀 거리낌 없는 측면들 때문에 사실은 고공 이제 지지도 자체가 고공행진하고 있지만 실제로 이제 두 달이 넘어가면서 이제 국민들은 뭔가 이제 결과물을 좀 기대하는 그런 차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아마 저는 대통령이 오늘 아마 일정이 없이 쉰 이유도 지금까지는 어떤 면에서 보면 이제 그 스타일이라든지 어떤 대통령의 푸근한 측면, 좀 친근한 측면 가지고 사실은 오늘 뭐 여론조사 결과도 발표됐지만 뭐 80% 넘는 지지도가 나왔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지지도는 이제 앞으로는 조금의 이제는 실적을 평가를 할 겁니다. 즉 외교 안보에 있어서 지금 FTA 재협상과 관련된 문제가 있죠. 그리고 또 지금 사실은 외교 안보 측면에서도 직접 운전을 하겠다고 그랬지만 이번 G20 회의를 가보니까 직접 운전하는 게 그렇게 녹록지 않다라는 현실을 또 경험하고 왔습니다.
네.
또 국내 정치 같은 경우는 사실 국내에서 아직까지도 지금 5명의 장관들이 지금 임명이 되지 않는 상황이에요.
네.
그리고 지금 국내 정치로도 뭐 지금 이 그 추경이라든지 정부 조직법이라든지 하나도 지금 통과된 게 없습니다. 그리고 좀 처음으로 내놨던 지금 탈원전 이것도 지금 저항이 만만치 않습니다.
네.
오늘 또 뭐 갑자기 회의가 열려 통과를 했지만 지금 이거에 대한 국민적 저항도 상당히 지금 큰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하나 지금 결론이 낸 거 없는 상황에서 뭔가 이제 이 방향 자체를 과연 어디로 갈 것인지에 대한 좀 고민들을 오늘 하시는 그 시간이 아닌가. 그리고 본인이 제일 좋아하는 게 사실 마루와 함께 노는 시간이 제일 좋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네.
아마 대통령이 오늘 좀 쉬면서 머리를 좀 식히는 뭐 그런 시간으로 좀 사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말씀하니까 제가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지금 취임한 지 2달 좀 넘었잖아요.
네. 네.
근데 지지율은 80%가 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정당 체제로 볼 때 이 정당 체제가 계속되는 한 과연 무엇을 이룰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말하자면 이제 다당제로서의 어떤 정당 체제가 의미가 있었던 거죠. 말하자면 양극단의 어떤 그 세력만 대표되고 그 사이에 낀 이른바 사회적 약자라든지 소외계층에 대한 이해 대변 이런 게 사실 우리 정당 체제가 대단히 약했어요. 그런 점에서 국민의당에게도 기대를 걸었고 바른정당도 탄핵에 찬성했기 때문에 기대를 걸었으나 그렇지 않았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2달 지나고 나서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 높아요.
네.
대단히 그 겸허한 모습도 그렇고 우리 민간 국민들과도 아주 소통한 점이 좋은데 전 결기가 좀 약해 보여요. 부드럽거나 뭐 강하다고 그랬는데 결기가 너무 약하고 담대함이 약하다. 그래서 뭔가 더 결기 있고 담대해야만 적폐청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국정원 TF가 지금 작동이 되고 있는데 전 문재인 대통령이 촛불혁명이 요구했던 것도 있어요.
네.
그런 점들을 하려면 기득권, 이른바 기득권들의 반발이나 저항은 불가피합니다.
네.
전 탈원전 이런 것들도 장기적으로는 맞는데 당장은 좀 어렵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권의 어쨌든 그 이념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보다 더 문재인 정권이 이 정권에 대한 지지가 높을 때 보다 결기 있고 담대하게 야당을 상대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좀 듭니다.
네.
예.
아, 조금 더 강하게 결기를 보여주는 게 좋겠다.
예. 예. 예.
한편으로는 이제 야인이 됐습니다만 김종인 전 대표의 경우에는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그리고 안철수 전 대표에 대해서 미묘하게 그렇지만 여전히 뼈가 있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이런 얘기 하시죠. 원래 대통령이 되면 구름 위로 올라간다. 구름 위는 항상 태양이 있으니 모든 게 밝다고 황홀에 빠질 수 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어찌 보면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고 나서 굉장히 뭐 소통하는 행보를 보여주고 있지만 말씀하셨던 것처럼 뭐 지지율은 높으나 지금 뭔가 많이 이뤄가는 것 같은 모양새는 아직은 아닙니다.
네.
이제 그러다가 나중에 구름이 걷혀서 땅이 보일 때면 시간이 촉박해지고, 그러니까 지금 뭔가 이뤄내기 힘들다는 취지의 얘기를 하셨던 것 같고요. 안철수 대표는 사실 이번에 사과하는 과정에서 국민들로부터 굉장히 어찌 보면 또 혹독하게 비판을 또 받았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정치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다라고 또 이제 안철수 대표를 비판을 했는데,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께서 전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좀 더 강한 결기를 보여서 밀고 가셔야 된다고 했는데 지금 이 5당 구조에서 강한 결기만 가지고 과연 될 수 있을까?
네.
그러니까 법과 제도로 뒷받침되지 않으면 사회가 변하기 쉽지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 결기만 갖고 할 수 없는 상황이어서 지금 계속 이렇게 또 정체 국면에 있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물론 국정원 TF 같은 것도 분명히 필요하죠. 국정원이 국내 정치에 관여하는 것을 이제 배제하고 과거 잘못된 부분을 드러내는 부분은 굉장히 의미가 있지만 그게 까딱 잘못하면 이 보수 정권에 대한 또 이게 또 보복 같은 모양새로 비춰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굉장히 조심해서 해야 된다.
네. 네.
그러니까 반발을 최소화하면서 개혁을 해나가야지 그냥 지금 결기만 가지고 개혁을 하다가는 한계에 또 봉착할 수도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도 듭니다.
네.
대통령께서 그 슬리퍼를 신고 맨발로 헐렁한 바지 입고 마루 정원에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손에 뭘 들고 계시더라고요. 뭔가 했더니 안약이에요. 그래서 안약을 본인 눈에 넣나 보다 하셨는데 그게 아니라 마루 눈에 기생충이 들어가가지고 그거를 안약을 해줘야 된다고 그래서 마루 이렇게 눕혀놓고 거기다 안약을.
편한 옷을 입고 마루에게 안약을 넣어주는 일상의 대통령. 그렇지만 그는 외교 일선이나 아니면 국내 정치 모두 부드러운 것 같지만 강한 입장을 가지고 있을 것이라고 트럼프 대통령이 밝혔습니다. 브리핑하고는 상당히 반대되는 이미지이긴 하지만 말이죠.
그렇죠. 지금 사실은 이제 취임한 지 2개월이 좀 넘어가는 국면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좀 바쁘게 사실은 외교, 그다음에 국내 정치 여러 가지 문제에서 사실은 좀 상당히 좀 해결되는 것들이 별로 없는 그런 또 상황이에요. 어떤 면에서 보면 이제 외형적으로는 대통령의 소탈한 측면들 또 좀 거리낌 없는 측면들 때문에 사실은 고공 이제 지지도 자체가 고공행진하고 있지만 실제로 이제 두 달.
네. 문 대통령은 오늘부터 주말까지 전혀 공식 일정을 잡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취임 이후에 평일 일정 없다라고 하는 건 사실 이례적인 일정인데요. 오늘 이 같은 발표를 아마 보고받고 그랬기 때문일까요? 문 대통령 부드러워 보이지만 상당히 강한 사람이다라고 평가한 사람이 있지 않겠습니까? 바로 트럼프 대통령이었습니다. 그 평가를 입증이라도 하듯 저 브리핑 3시간 전에 문 대통령이 눈병이나 마루에게 안약도 넣어주고 일상의 풍경 부드러웠다 방송처럼 잘라서 유튜브에 청와대가 올렸습니다. 그 장면 보여드립니다.
대통령님께서 갑자기 저희 기획조정회의라고 저희끼리 회의하는 회의에 갑자기 문을 열고 들어오셨어요. 그래서 참석자들이 모두 다 깜짝, 아니 대통령님 왜 오셨습니까? 근데 대통령님이 제 방에 전화를 하셨는데 제가 없다는 얘기를 듣고 그래서 그럼 어디 지금 있냐 그래서 어디에서 회의하고 있다라고 하시니까 대통령이 거기까지 찾아오신 거예요.
직접 찾아오신 거예요?
<laughs> 하루는 저 관저에서 회의가 있어가지고 올라갔는데.
지금 작동이 되고 있는데 전 문재인 대통령이 촛불혁명이 요구했던 것도 있어요.
네.
그런 점들을 하려면 기득권, 이른바 기득권들의 반발이나 저항은 불가피합니다.
네.
전 탈원전 이런 것들도 장기적으로는 맞는데 당장은 좀 어렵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권의 어쨌든 그 이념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보다 더 문재인 정권이 이 정권에 대한 지지가 높을 때 보다 결기 있고 담대하게 야당을 상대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좀 듭니다.
네. 아, 조금 더 강하게 결기를 보여주는 게 좋겠다.
예.
한편으로는 이제 야인이 됐습니다만 김종인 전 대표의 경우에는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그리고 안철수 전 대표에 대해서 미묘하게 그렇지만 여전히 뼈가 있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이런 얘기 하셨죠. 원래 대통령이 되면 구름 위로 올라간다. 구름 위는 항상 태양이 있으니 모든 게 밝다고 황홀에 빠질 수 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어찌 보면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고 나서 굉장히 뭐 소통하는 행보를 보여주고 있지만 말씀하셨던 것처럼 뭐 지지율은 높으나 지금 뭔가 많이 이뤄가는 것 같은 모양새는 아직은 아닙니다.
네.
이제 그러다가 나중에 구름이 걷혀서 땅이 보일 때면 시간이 촉박해지고, 그러니까 지금 뭔가 이뤄내기 힘들다는 취지의 얘기를 하셨던 것 같고요. 안철수 대표는 사실 이번
제일 좋아하는 게 사실 마루와 함께 노는 시간이 제일 좋다라고 이야기했거든요.
네.
아마 대통령이 오늘 좀 쉬면서 머리를 좀 식히는 뭐 그런 시간으로 좀 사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말씀하니까 제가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지금 취임한 지 2달 좀 넘었잖아요.
네. 네.
근데 지지율은 80%가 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정당 체제로 볼 때 이 정당 체제가 계속되는 한 과연 무엇을 이룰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말하자면 이제 다당제로서의 어떤 정당 체제가 의미가 있었던 거죠. 말하자면 양극단의 어떤 그 세력만 대표되고 그 사이에 낀 이른바 사회적 약자라든지 소외계층에 대한 이해 대변 이런 게 사실 우리 정당 체제가 대단히 약했어요. 그런 점에서 국민의당에게도 기대를 걸었고 바른정당도 탄핵에 찬성했기 때문에 기대를 걸었으나 그렇지 않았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2달 지나고 나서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 높아요.
네.
대단히 그 겸허한 모습도 그렇고 우리 민간 국민들과도 아주 소통한 점이 좋은데 전 결기가 좀 약해 보여요. 부드럽거나 뭐 강하다고 그랬는데 결기가 너무 약하고 담대함이 약하다. 그래서 뭔가 더 결기 있고 담대해야만 적폐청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국정원 TF.
넘어가면서 이제 국민들은 뭔가 이제 결과물을 좀 기대하는 그런 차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저는 대통령이 오늘 아마 일정이 없이 쉰 이유도 지금까지는 어떤 면에서 보면 이제 그 스타일이라든지 어떤 대통령의 푸근한 측면, 좀 친근한 측면 가지고 사실은 오늘 뭐 여론조사 결과도 발표됐지만 80% 넘는 지지도가 나왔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지지도는 이제 앞으로는 조금의 이제는 실적을 평가를 할 겁니다. 즉 외교 안보에 있어서 지금 FTA 재협상과 관련된 문제가 있죠. 그리고 또 지금 사실은 외교 안보 측면에서도 직접 운전을 하겠다고 그랬지만 이번 G20 회의를 가보니까 직접 운전하는 게 그렇게 녹록지 않다라는 현실을 또 경험하고 왔습니다.
네.
또 국내 정치 같은 경우는 사실 국내에서 아직까지도 지금 5명의 장관들이 지금 임명이 되지 않는 상황이에요.
네.
그리고 지금 국내 정치로도 뭐 지금 이 그 추경이라든지 정부 조직법이라든지 하나도 지금 통과된 게 없습니다. 그리고 좀 처음으로 내놨던 지금 탈원전, 이것도 지금 저항이 만만치 않습니다.
네.
오늘 또 뭐 갑자기 회의가 열려 통과를 했지만 지금 이거에 대한 국민적 저항도 상당히 지금 큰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하나 지금 결론이 낸 거 없는 상황에서 뭔가 이제 이 방향 자체를 과연 어디로 갈 것인지에 대한 좀 고민들을 오늘 하시는 그 시간이 아닌가. 그리고 본인이